만물유래는 역사문화 유래 콘텐츠 채널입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더욱 알찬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전설야담 무술달인과 도둑의 재회. 삼원수 살해사건. 고려 말엽의 일입니다. 한 젊은이가 여유롭게 말을 타고 서해도 땅으로 놀러가는 중에 산속에서 도둑을 만났습니다.
꼼짝 마라. 가진 것 다 내놓으면 목숨만은 살려주마.
도둑이 칼로 협박했으나 젊은이는 몇 가지 몸놀림으로 무술 실력을 보여주며 만만치 않은 상대임을 일러주었습니다. 흠칫 놀란 도둑은 일대일 대결에서 불리하다고 판단해 일단 그 자리에서 물러나지만 완전히 포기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도둑은 젊은이 뒤를 몰래 따라가며 기회를 엿보았습니다. 그날 밤 젊은이는 산짐승을 피하고자 아무도 없는 빈집에 잠시 여장을 풀고는 측간에 들어가 참았던 볼일부터 보았습니다.
지금이 기회다. 자식, 진작 짐을 내놨으면 목숨이라도 건졌지.
도둑은 그때를 놓치지 않고 활 시위를 당겼습니다. 슝, 힘있게 날아간 화살이 측간 앞에 쳐져 있는 거적을 뚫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이상했습니다. 분명 화살을 맞은 고통으로 인해 비명을 질러야 하는데 측간에서 아무 소리도 나오지 않았으니까요. 빗나갔는가 싶어서 도둑은 한 번 더 화살을 쏘았습니다. 그러자 측간에서 장난하지 말라는 우렁찬 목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뜻밖의 말에 놀란 도둑은 급한 마음에 가지고 있던 모든 화살을 측간으로 날려보냈습니다. 도둑의 활 솜씨가 좋은지 화살은 쏘는 족족 거적을 뚫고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도둑이 화살통이 비었음을 확인하는 순간 측간에서 젊은이가 태연하게 화살을 한아름 쥐고 나왔습니다.
이놈아, 그따위 솜씨로 무슨 장난이냐.
사. 살려주십시오.
기가 질린 도둑은 그 자리에 주저앉아 젊은이에게 두 손을 싹싹 빌었습니다.
제발, 어리석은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놈, 지나가는 사람을 괴롭히는 소행이 괘씸하니 그냥 놔둘 수 없구나.
젊은이는 몸을 솟구쳐 옆에 있던 상수리 나무에 한 가지를 잡은 다음 거기에다 도둑의 머리털을 움켜 매고 잡았던 가지를 놓았습니다. 나뭇가지가 제자리로 튕겨오르면서 도둑의 머리털은 순식간에 모조리 빠져버렸습니다.
으악.
졸지에 대머리가 된 도둑은 아픔도 잊은 채 거듭 용서를 빌고는 그대로 달아났습니다. 위 일화에 등장하는 젊은이 이름은 이방실입니다. 그는 후에 뛰어난 무술을 인정받아 중랑장이 되고 호군이 됐습니다. 호군은 고려 공민왕 때 장군을 고친 이름입니다. 이방실은 중국에서 침입한 홍건적을 여러 번 격파하는 공을 세웠는데 이때 기이한 인연을 만났습니다. 천삼백오십구 년에 서해로 침입한 홍건적대를 치고자 이방실이 대장으로 출전했을 때의 일입니다. 이방실은 진용을 갖춘 풍주에서 그 지역 장자로부터 뜻밖의 융숭한 대접을 받았기에 감사의 말을 했습니다.
이렇게까지 예우해주니 고맙소이다.
이방실이 흡족한 얼굴로 인사하자 장자가 묘한 표정을 지으며 물었습니다.
장군님, 저를 모르시겠습니까?
글쎄, 니신지요.
하, 하, 장군님은 저를 잊으신 모양입니다만 저는 이날까지 장군님을 잊은 적이 없습니다.
장자가 미소 지으며 사연을 말했는데 바로 지난날의 그 도둑이었습니다.
그날 장군님은 제게 큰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저는 그 일이 있은 뒤 마음을 고쳐먹고 열심히 일해서 이렇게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장군님.
말을 마친 장자는 모자를 벗었고 그 말을 듣고 장자의 머리를 보니 여전히 머리카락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이방실은 미안한 표정을 지었지만 장자는 여유로운 얼굴이었습니다. 이방실은 홍건적을 물리치고 돌아와 임금으로부터 환대받았는데 그 공로가 어떠했는지는 다음 일화에서 알 수 있습니다. 연회장에서 공민왕이 옥대와 옥영을 상으로 내리자 노국공주가 불만을 나타내며 말했습니다.
어찌 귀중한 보물을 아끼지 않고 손쉽게 남에게 주십니까?
이에 대해 공민왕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우리 종로사직이 폐허가 되지 않고 백성이 어육이 되지 않은 것은 모두 이방실의 공이오. 살을 베어주어도 오히려 그 공을 갚을 수 없거늘 하물며 이따위 물건이 아깝겠소.
공민왕의 말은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이방실은 천삼백오십구 년 사만 명에 달하는 홍건적을 물리쳤고 이듬해 홍건적 이십여만 명의 침략도 물리쳤으니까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방실 장군은 무공을 시기한 간신배들의 모략에 의해 안우 김득배 장군과 함께 천삼백육십이 년 세상을 떠났습니다. 세간에서는 이를 삼원수 살해 사건이라 해서 매우 애석하고 원통하게 생각했습니다. 한편 이른바 삼원수 살해 사건은 간신의 음모가 아니라 공민왕의 은밀한 계략이라는 설도 있습니다. 삼원수는 왜적을 물리치는데 혁혁한 공을 세운 이방실 안우 김득배 장군을 일컫는 말입니다. 세 장군은 홍건적을 퇴치하고 나라를 구함으로써 백성의 신망을 얻었습니다. 간신 김용은 거짓 왕명을 만들어 정세운 총병관을 먼저 죽이고 이어 삼원수에게 정세운을 살해했다는 누명을 씌워서 죽였습니다. 이를 삼원수 살해사건이라 합니다. 그런데 일설에는 김용이 공민왕 명령을 사칭한 게 아니라 실제로 공민왕의 사주를 받아 그리했으리라 보기도 합니다. 김용이 공민왕의 심복이고 삼원수 명성이 왕권 강화에 위협이 되자 전쟁 끝나기 무섭게 제거했다는 것입니다. 어느 설이 옳은지 단정할 수는 없으나 유능한 장군들이 억울하게 죽임을 당했음은 분명합니다.